아름다운 파티장에서 모든 이들의 부러움을 한몸에 받는 이 부부. 하지만 단 둘이 남는 순간 로맨틱한 분위기는 순식간에 호러로 바뀝니다. 사람들 앞에서는 세상에 둘도 없는 애처가지만 집에서 그는 악마로 변하는데요.
过来，我最喜欢喝了去 睡觉。
우유 알레르기가 있지만 그녀는 마셔야 합니다. 이유는 단 하나, 갇혀있는 언니의 목숨을 이 남자가 쥐고 있기 때문인데요. 언니의 말투, 언니의 몸짓, 심지어 입맛까지 그대로 복제해내라는 형부의 기괴한 강박, 영혼을 갉아먹는 지독한 가스라이팅 앞에서 그녀의 비명은 무력하게 삼켜질 뿐입니다. 지옥 같은 연극이 한계에 다다랐을 때 그녀의 눈앞에 구원자 같은 남자가 나타납니다.
真让 人羡慕。
홍콩의 거물이라 불리는 이 남자. 그녀는 직감하죠. 저 남자만이 나를 이 지옥에서 끌어내줄 유일한 탈출구라는 것을요.
谁？
그녀는 결심합니다. 가만히 당하느니 스스로를 미끼로 던져 이 판을 통째로 흔들어버리기로 말이죠.
九爷，
치명적인 유혹으로 그에게 접근하는 그녀.
睡了 觉吗？
그런데 이 남자 발톱을 숨긴 작은 여우의 도발에 묘한 흥미를 느끼기 시작합니다.
想要 带自己逃离 港我 需要钱。去洗手间清洗了一下，可这
하지만 형부의 눈빛은 칼날처럼 예리합니다. 들키기 직전의 일촉즉발 상황. 이 숨막히는 긴장감의 끝은 어디일까요?